불청객이 쳐들어왔을 때 대처하는 요령은?
음, 참 불청객 들어오면 참 피곤하죠. 내가 원하지 않는 손님이 와서 우리 집을 막 훼방 놓는다면 힘들죠. 뭐, 그, 근데 이제 그 시주를 봐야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, 음, 외적이 쳐들어왔다. 외적은 불청객이죠, 당연히. 예, 외적이 쳐들어왔다 그럴 때, 음, 내가 끝까지 맞서서 장렬히 다 죽을 것이야. 그러면 역사의 기록이 남습니다. 그러니까 역사의 기록이 남을지 없을지 모르죠. 그것도 다 역사가 다 사라질 수도 있지. 그럴 거냐, 아니면은 그 타협을 해서 일단은 보존으로 나라를 보존시키고 나라 나중에 광복을 할 것이냐. 참 갈등이 되는 겁니다. 차라리 장렬히 싸우다 죽으면 더 편합니다. 물론 그것도 어렵죠. 어려운 건데 굴욕을 참고 인내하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쉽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만약 뭐가 옳다 틀리다 이건 없습니다. 사실 경우마다 다른데요. 그 예전에 이렇게 볼까요? 그, 음, 그 일, 그 일제강점기다. 그 일본 놈들이 쳐들어와서 우리를 초토화를 했습니다. 그럴 때 총 들고 만주벌판 가서 싸운 사람들이 있어요. 광복군들. 대단합니다. 근데 광복군도 광복군이지만 고향에 남아있던 식구들은요, 완전히 초토화가 됩니다. 완전히 뭐 가문이 다 몰락할 정도로 완전히 탄압을 그렇게 했거든요. 어, 그래서 완전 집안으로 풍지박산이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복원 하는 분이 대단하신 겁니다. 그런 분들이 계셨으니까 또 우리가 광복을 한지도 몰라요. 그분들의 힘이 큽니다. 자, 그것도 의미가 있습니다. 또 하나는 그, 그대 유명한 간송 선생님 계시죠. 전현필. 그렇게 부자인데 언젠가는 광복을 할 것이다. 이걸 내다보고 우리가 문화민족이라는 거를 알리기 위해서 일부러 문화재를 사들입니다. 고려청자라든지 뭐 백자라든지 그림이라든지 단원, 추사글씨 등등. 그래서 언젠가는 우리가 광복을 할 때 그때를 대비해서 전 재산을 씁니다. 과연 그것이 이제 일제와 타협한 건 아니냐 이런 문제도 생기죠. 하지만 그분은 뜻이 분명한 거죠. 대단한 겁니다. 그것도 어렵죠. 또 어떤 분들은 후진을 위해서 교육 양성을 해요. 이러면 또 대단한 겁니다. 또 그 마지막까지 만해 한효원 같은 경우는 마지막까지 그 한거를 하시거든요. 타협을 안 하십니다. 다 대단하시고 다 쉬운 거 아닙니다. 그럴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지 문제가 생깁니다. 내가 장렬히 전사할 거냐, 남아서 다음 광복 이후를 준비할 것이냐. 그랬을 때 때가 중요한데요.
자, 선수계에서 상륙 같은 경우는요, 끄트머리입니다. 주역에서는 여기는 처음 시작이고 끄트머리가 되면은 곧 변한다는 얘기예요. 즉, 달이 차면은 기울, 기울듯이 밤이 깊으면은 새벽이 오잖아요. 그 뜻이 상륙의 단계는 제일 힘들 때입니다. 함정에 빠져 힘들 때지만, 이거 함정이거든요. 함정에 빠져 힘들 때지만 곧 조금만 참으면 광복이 될 거는 금방 아는 거예요. 마치 우리가 광복 그 일제시대, 그러니까 그 일제강점기 때 사십오 년도 바로 광복 바로 직전 그렇게 일본 놈들은 혹독하게 우리나라를 했습니다. 그럴수록 광복이 머지않았다 라는 걸 아는 거죠. 그래서 조금만 참으면 되는 거야. 그때는 차라리 좀 인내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요. 네, 그런 지혜를 상륙은 알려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, 초구 같은 건 한참 기다려야 되잖아. 그러니까 평상시 같이 그냥 행동해야 되고. 이게 다릅니다. 때와 장소에 다 달라지는 거죠. 그게 이제 그런 지혜를 주는 거예요. 또 하나는 이 예를 들어서 이제 건괘가 쳐들어온다라고 봤을 때 육사의 단계, 요 육사의 단계에서는 피를 흘리며 기다렸어요. 막 공격을 하면 피를 흘려서 탈출을 해야 돼. 후방으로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예, 막 적군이 몰려오니까 후방으로 탈출이 가능한데 상륙의 경우는 적군이 더 몰려온다. 더, 더 끄트머리야. 더 탈출할 필요가 없어. 배수진이야 여기는. 막판이야. 그러니까 탈출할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하겠어? 탈출하다 다 죽으니까 할 수도 없고. 그럼 어떻게 해서 그냥 항복해야겠지. 항복인데 반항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환영을 하는 거야. 말이 됩니까? 나를 공격하던 사람을 환영한다는 게. 그러면요, 공격을 하다가도, 상륙을 공격하다가도 여기서 환영하면 더 이상 공격 안 합니다. 밥도 해줘. 뭐 이러면 이제는 또 머물다. 근데 요 자리는 협소한 자리거든. 음유 하나가 있는 자리인데 양효 세 개가 오면 어떻게 될까? 비좁아, 비좁아 터지는 거야. 며칠 있다가 양효는 또 맞다가도 물 다른 데 이동합니다. 조금만 참으면 되는 거야. 그런 지혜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륙일 때는 오히려 인내력을 갖고 기다리고 오히려 환대를 합니다. 적군을. 그게 더 지혜인 거죠. 참 대단한 거예요. 옛날에 그랬다면서요. 육이오 전쟁 때 인민군들이 왔다 그러면은 밥 해주고 버려야 돼.
그럼 더 이상 해코지 안 하는 거야. 근데 거기서 반항하다면 전부 다 죽습니다. 군 수리하고 밥 해주는 거야. 곧 물러나갈 거니까. 이렇게 했다는 거야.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뭐 인민군의 뭐 이렇게 공전 이게 아니라 그냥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. 국군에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. 물론 이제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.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지혜가 상죽에는 있다. 그래서 우리는 공격을 하고 방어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. 근데 여기는 아까 전쟁 얘기를 했죠. 이게 아니라 인생 살도 이런 일 많습니다. 아, 내가 조금만 더 기다려야 되나? 아니면은 장렬히 전사할 것이냐. 뭐 다 의미가 있습니다. 뭐 옳다 틀리다가 아니라 경우마다는 다르죠. 정답은 매번 다른데 어쨌든 그 경우마다의 경우를 그 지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주역에서는 알려주고 있다. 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